이번 SEC의 이더리움 승인은 백악관이 뒤에서 압력을 행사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것에서도 20% 이상의 과도한 형태의 중앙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익희입니다. 오늘은 5월 마지막 주 위클리 암호화폐 브리핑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릴 순서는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뉴스를 시작하기 전에 시장 장세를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의 흐름을 보면 최근 들어와서는 순유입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양은 크지 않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그레이스케일의 매도세가 급감해서 이제는 매도 물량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아마 그레이스케일이 SEC에 신청한 미니 비트코인 ETF의 영향이 아닌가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기관들의 큰 자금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하면 3월달과 같은 불장이 재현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미 대선과 관련된 뉴스입니다. 우선 급작스러운 이더리움 ETF의 선승인 후 실무조치 발표가 있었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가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거래를 승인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예상을 깬 선승인 후 실무조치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 사실 SEC는 이더리움 ETF를 승인해 줄 생각이 없었는데 별안간 백악관이나 혹은 바이든 선거 캠프 또한 즉 특히 민주당 의원들의 압박이, 즉 정치적인 영향력이 이더리움 ETF를 승인한 게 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여하튼 미국 금융시장에서 알트코인이 이제 제도권에 진입한 최초의 사례가 됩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한 국가는 미국, 홍콩, 캐나다, 독일, 스위스 등 5곳으로 늘어났는데, 이런 국가 규모가 아니더라도 지금 그 면세 지역의 그 페이퍼 컴퍼니를 통해서 나오는 것도 서너 개 이상 되기 때문에 이제는 10여 곳 정도에서 비트코인 ETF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미국의 투자자들은 코인 거래소를 통하지 않고도 일반 공모펀드, 그러니까 뮤추얼 펀드처럼 해당 가상자산에 투자하는 게 가능해졌습니다.
즉 한마디로 가상자산에 대한 접근성이 획기적으로 높아지면서 해당 코인 가격이 앞으로 더 치솟을 여지가 커졌습니다. 특히 이번 ETF 노출로 인해서 기관 투자자들의 투자 애로가 해소됨으로써 본격적인 그들의 투자가 예상됩니다. 그간 기관 투자자들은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을 사게 되면 세금 문제, 그 다음에 회계 문제, 어디다 보관해야 될지 수탁 문제 등 많은 애로사항이 있어서 이 암호화폐 시장에 접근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ETF라는 주식 상품으로 포장되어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기관 투자자들이 마음 놓고 이더리움을 살 수 있는 환경이 됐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반면 우리 한국의 금융당국은 현행법상 가상자산의 ETF 거래를 허용하기 어렵다는 입장을 여전히 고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총선에서 압승한 더불어민주당이 가상자산의 제도권 편입을 추진하고 있어서 앞으로 허용 여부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트럼프의 맹공이 바이든 정권의 자세를 바꾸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5월 8일 플로리다 팜비치에 있는 자신의 저택에서 갈라 파티를 열었는데 그 자리에서 바이든 정권을 맹공했습니다. 트럼프는 암호화폐는 화폐의 한 형태입니다. 바이든은 코인을 몰라요. 암호화폐를 지지한다면 트럼프에 투표하세요. 바이든은 암호화폐를 종식시키고 싶어합니다. 라고 연설을 하면서 그가 암호화폐 산업의 유일한 희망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후원금 옵션에 암호화폐를 추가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당선되면 규제 당국을 통해 암호화폐 사용을 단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천명을 했습니다. 이 갈라 파티에 참석하기 위해서는 1만 달러 상당의 트럼프 NFT를 구매해야 이 자리에 참석할 수 있었는데 약 200명 이상이 이 갈라 파티에 초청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는 또한 암호화폐 회사들이 미국을 떠나고 있다고 한탄하면서 암호화폐에 대한 적대감 때문에 암호화폐가 미국 밖으로 나가고 있다면서 내가 대통령이 되면 그런 엑소더스 현상을 당장 멈추도록 할 것이라며 암호화폐 시장이 발전하려면 그들이 미국 내에 있도록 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트럼프의 맹공이 바이든 정권의 자세를 바꾸고 있습니다. 자, 다음 뉴스를 보겠습니다. 트럼프뿐만이 아니고 바이든 정권을 공격하는 건 이번 대선에 무소속으로 출마한 케네디 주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정부 예산을 모두 투명하게 블록체인에 넣을 것이라고 말하면서 국민 누구나 예산이 어떻게 쓰이는지 상세한 내역을 알 수 있게 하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또한 케네디 후보는 이번 대선에서 자신이 유일한 친암호화폐 후보라고 강조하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한테 지난해서부터 크게 어필해오고 있습니다. 본인이 당선되면 디지털 자산을 수용하고, 그리고 그는 선거 기부금으로 비트코인을 받으며 당선되면 비트코인에 세금을 매기지 않겠다. 그리고 미국 달러도 비트코인으로 하여금 뒷받침할 계획이라고 지난해 이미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CBDC 발행에는 반대한다는 것을 이미 천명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얘기하고 있는 많은 것들이 지난해 케네디 후보가 주장한 내용의 상당 부분을 트럼프가 갖고 왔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그들이 대선 국면에서 암호화폐 투자자들한테 신경 쓰는 요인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미국 내에서 굉장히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 보신 것처럼 모닝 컨설트의 설문조사에 의하면 지난해 4월 달에 급격하게 늘어나서 암호화폐 투자자가 미국 국민의 22%가 됐습니다. 즉 5명 중에 1명 이상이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다는 건데, 그들 내역을 다시 살펴보면 100명 중 16명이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고 이더리움이 12%, 바이낸스 코인이 8% 순서입니다. 그런데 이게 지금은 더 늘어나서 한 25%, 곧 미국 국민의 4분의 1 정도가 암호화폐 투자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갤럭시 디지털 CEO는 미국 민주당이 암호화폐 보유자 표심의 중요성을 이제야 깨달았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갤럭시 디지털 CEO인 마이크 노보그라츠는 CNBC에 출연해 미국의 집권여당인 민주당은 이제야 암호화폐 보유자들의 표심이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바이든 행정부의 암호화폐 관련 스탠스를 변화시켰고 미국 정치 환경과도 연관이 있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동안 공화당은 암호화폐 친화론자, 민주당은 암호화폐 회의론자로 간주됐지만 지금은 상황이 다르다고 이야기했습니다. 민주당은 암호화폐 보유자가 애견인 수를 넘어서는 8,500만 명에 달한다는 점을 인식하기 시작했는데 8,500만 명이라는 것은 미국 국민의 4분의 1을 의미하는 거고 특히 유권자의 3분의 1에 달하는 것을 뜻합니다. 즉 이제는 암호화폐 표심이 미국 대선의 승부를 가르는 중요한 요인으로 등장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번에 백악관이 나서서 SEC에 대해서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에 대한 의견을 제시할 수 있었다라고 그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번 SEC의 이더리움 승인은 백악관이 뒤에서 압력을 행사한 결과라고 보여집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관련해서 미 의원들이 SEC에 이더리움 현물 ETF를 승인하라는 서한을 발송함으로써 SEC를 압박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하원 금융서비스위원회 소속 위원 5명이 게리 겐슬러 SEC 위원장에게 서한을 발송했는데 서명자들의 당적은 공화당 의원이 2명이고 민주당 의원이 3명입니다. 금융서비스위원회라는 건 한마디로 SEC를 관리 감독하는 의회의 특별위원회입니다. 그러니까는 게리 겐슬러로서는 가장 부담이 되는, 그리고 가장 신경 써야 되는 하원의 금융서비스위원회인 거죠. 그래서 이 위원들의 서한은 게리 겐슬러한테 크게 압박감을 줬을 거라고 보이는데, 이 편지에서 의원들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SEC가 올해 초 비트코인 ETF를 승인한 행동을 감안할 때 이더리움 ETF도 일관성을 유지하고 법적 논리를 확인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진전일 거라고 씀으로써 게리 겐슬러를 압박했습니다. 그리고 위원들은 규제당국에 앞으로 신청을 검토할 때 일관되고 공정한 접근을 유지하라고 촉구하면서 이더리움 ETF 문제에 포커스를 맞추는 대신 다른 디지털 자산 기반 ETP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즉, 이 서한에서는 이더리움 ETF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신청할 다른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동일한 관점에서 공정한 접근과 심사를 해달라는 그런 압박 표현이 들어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이 서한에 쓰인 ETP란 무엇이냐면 우리들이 잘 알고 있는 ETF와 그 다음에 ETN이라는 게 있는데, ETN은 ETF와 어떻게 틀리냐 하면 ETF는 100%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면 비트코인 현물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ETN은 조금은 융통성을 둬서 현물은 70% 내지 90% 정도 갖고 있으면서 나머지 10%나 30%는 예를 들어서 선물이나 파생상품, 또 관련 상품들의 투자를 허용함으로써 기본적으로 ETF 지수를 추종하는 건 마찬가지지만 이거를 운영하는 증권사한테 많은 재량권을 준 것입니다. 그래서 ETN은 ETF보다 더 수익성이 좋을 수도 있고, 혹은 증권사의 펀드 매니저가 실수하면 수익성이 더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위험한 상품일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영국 같은 경우 ETN은 일단은 기관 투자자들한테 허용하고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이렇게 보류해 놓은 상태인데, 앞으로 결국은 ETF나 N 같은 이 두 개를 다 묶어서 ETP라는 용어를 사용합니다. 즉 이번 서한에서 국회의원들은 ETP라는 서한을 씀으로써 앞으로도 과거에 비트코인 ETF 승인했을 때의 그러한 절차나 공정성을 유지해 달라는 걸로 SEC를 압박함으로써 앞으로 솔라나나 리플 등 다른 암호화폐의 승인 신청이 본물을 이룰 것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뉴스입니다. FIT 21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다수 암호화폐의 탈중앙화 또는 증권 중 택일해야 합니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미국 하원의회가 암호화폐 규제 내용이 담긴 21세기 금융혁신 및 기술 법안인 FIT 21을 의결했습니다. FIT 21은 암호화폐 규제권을 미국 상품선물거래위원회에 부여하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투자개혁의 존재만으로 암호화폐가 증권이 될 수 없다는 점을 명시해서 모든 암호화폐 70%는 증권이 아닌 상품으로 분류해야 한다는 내용이 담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즉 이 얘기는 상품일 경우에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이게 증권일 경우에는 SEC가 관여하는 것이 합당하며, 그리고 대부분의 암호화폐의 70%는 상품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품선물거래위원회가 이 암호화폐 규제권을 가져야 한다는 이런 내용입니다. 관련하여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한번 보겠습니다. 제이미 구츠는 암호화폐는 탈중앙화를 추진하거나 증권으로 규제받는 것 중 하나를 택해야 한다면서 많은 프로토콜들이 탈중앙화를 표방한 채 실상은 중앙화되어 있는 점을 감안하면 향후 많은 암호화폐에서 매도 압력이 나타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 하면 탈중앙화를 택하면 상품이 되는 거고 탈중앙화하지 않으면 증권이 되기 때문에 탈중앙화를 바라보는 기준 요소가 기본적으로 소유를 20% 미만으로 해야 되고 어떤 것에서도 20% 이상의 그러한 과도한 형태의 중앙화가 이루어지지 않아야 된다는 게 핵심 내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암호화폐 재단에서는 그 재단이 소유하고 있는 물량이 20%가 아니라 심지어는 과반수를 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암호화폐가 상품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자기 소유를 20% 이하로 줄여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상품으로 변환을 시도하는 암호화폐에서는 많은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올 수 있다는 이런 우려입니다. 또 다른 애널리스트인 네이선 딘은 암호화폐 규제 관련 이번 주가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이더리움 ETF가 승인이 됐으며 FIT 21 법안이 통과됐다. 다수 민주당 의원들이 금융사의 암호화폐 custody 의무에 대한 회계 지침 무효화에 동참하고 있다면서 2025년 곧 내년은 친암호화폐 정책의 해가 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FIT 21 법안 통과에 대해서 중요 본질적인 내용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그간 반암호화폐로 분류됐던 민주당이 이제는 친암호화폐로 선회 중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이번 FIT 21 법안 통과됐을 적에 찬성표가 279표 나왔고 반대표가 136표가 나와서 압도적인 표차로 패스됐습니다. 그런데 279명을 뜯어보면 물론 공화당 의원들 대부분인 208명과 민주당 의원회에서 찬성으로 돌아선 의원이 71명으로 민주당 의원의 거의 3분의 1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선거에서 암호화폐 표심을 외면할 수 없기 때문에 국회의원들도 이제는 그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표심을 보면서 선거 전략에서 친암호화폐로 선회하는 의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